노랫소리가 들렸는데 누가 언제 잡혀간 적이 있대. 진짜? 가은아, 가은아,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 오늘 학교에 가서 한번 검사해볼까? 그래, 그럼 한번 검사해보자. 근데 오늘이 아무리 주말이어도 학교 문이 닫히지 않았을까? 안 닫혔지 않, 어, 닫혔지 않을까? 일단 가보자. 어, 저기 문이 열려있다. 어서 가보자.
야, 이 꼬맹아.
뒤따라갈게, 잠깐만.
야, 이 꼬맹아.
그럼 나는, 음, 삼 학년, 어, 일 반 쪽을 찾아볼 테니까 너는 사 학년 일 반 쪽도 찾아봐. 알았어? 사 학년 여기. 삼 학년 일 반이 여기. 음, 하리야, 너 어디 있어? 하나, 나 여기 있어. 너 사 학년, 아, 너 일 학년 사 반 쪽은, 아, 너 사 학년 일 반 쪽은 뭐가 있었어? 아니, 나도 다른 별 다를 건 없었어. 그럼 너는? 어, 나도 삼 학년 일 반 쪽에 뭐 별다를 건 없었, 없었던 것 같아. 그럼 또 우리 어디를 찾아봐야 될까?
하얀길이 갔는데.
그리고 어디를 찾아봐야 될까? 내 생각에는 음, 다른 쪽도 한번 조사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가? 그럼 일단 급식실로 어, 넌 가봐. 나는 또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볼게. 에이. 그럼 나는 어, 복도 쪽으로 가볼게. 여기 급식실에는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아.
하리야, 하리야, 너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복도에는 뭐 있어? 아니, 뭐 별다를 건 없는 것 같은데.
따다다다. 무슨 노랫소리가 들리는데, 에, 에, 어디에서 들리는 거지? 잘 들어봐.
여기도 들을 건데.
어, 사 학년 일 반 쪽이야. 어서 가보자.
지금 여기 사양기가 있는데? 사양기인가?
좀, 널 어, 사람, 어, 저 귀신은 뭐지? 일단 신비를 먼저 소환해볼게.
이거는 사양기야. 내가 하고 있는 사양기하고.
소환! 신비! 깨깨깨. 이번엔 또 왜 불렀어, 너희들? 지금 저기는 저 귀신은 누구야? 어머야, 저 귀신은, 저 귀신은 사람귀야. 사람귀? 그럼 저 귀신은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첫 번째, 에, 사람귀가, 아, 어디에서 발견되었어?
노래 소리 들리는데.
사 학년 일 반. 지금 여기가 사 학년 일 반이거든. 그래? 근데 뭐, 그래? 그럼 일단 저 사람귀를 먼저 퇴치하기 위해서 일단 귀신들을 먼저 소환하자. 그래, 잠깐만. 소환. 흑진귀. 검은 머리카락의 분노. 흑진귀. 묶었음. 고마워, 흑진귀. 그래서 저 사람귀는 음, 무슨 귀신이야? 일단 저 묶었을 때 해, 해결해야 될 것 같아. 저 사람 귀신, 저 사람귀라는 귀신은 음, 노래 귀신이야. 뭐가 어떻게 됐냐면, 아, 그렇구나. 하리야. 그래, 알았어. 그럼 그렇게 된 거야. 그렇게 된 거야? 어, 아마 그렇게 된 거일지 않을까? 나도 싶어. 그럼 저 사람귀라는 귀신은 어떻게 어쩔 수가 있을까? 일단 원한을 풀어줘야 되지 않을까? 근데 어떻게 원한을 풀어주지? 일단 하던 대로 해보자. 어, 저 사람귀는 음, 음, 수학이나 그런 데는 관심이 없고 애들한테는 애들한테 놀림당하다가 아, 노랫소리를 듣다가 채, 차에 치여서 교통사고를 당한 학생 귀신, 예, 학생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저 사람귀가 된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일단은 음, 어떻게 물리칠지 먼저 생각해보자. 그래. 신비야, 어서 너 요술을 써. 근데 미안한데 얘들아, 나도 요요를 놓고 올 때가 있어. 요요를 내 집에 두고 와서 난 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제발 금비를 소환해주겠니? 금비? 알았어. 잠깐만. 금비 소환.
음, 음,
다시
음,
금비 소환. 또 무슨 일이길래 왜 불렀노? 엄마야 무서워라. 사는 게 아이가. 이럴 땐 일단 공격의 칩을 넣어서 한번 싸워보겠다.
음,
그럼
음.
재밌었지만 이 부에서 좀만 더 할게요.